해저, 이는 인류에게 있어 아직도 미지의 영역입니다. 물론 우리는 과거 사람들처럼 크라켄이나 리바이어던, 바다의 대왕, 인어의 존재를 믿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히 진보했다고 말할 수도 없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자들은 흔히 인류는 자신들이 살고 있는 별의 해저보다 달이나 화성의 표면을 더 잘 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바다 밑바닥에서 설명할 수 없는 불가해한 일들을 마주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화제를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이번 TOPIC에서는 그런 심해에서의 놀라운 발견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마이크로 디프레션. 마음이 울적해지는 상태를 영어로 depression이라고 하지만 micro depression이라는 것은 작은 우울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심리학이 아니라 해양학 용어로 해저에 있는 기묘한 작은 구덩이를 말합니다. 특히 많이 발견되는 곳은 북미 연안부. 캘리포니아주 빅서 앞바다의 해저에서는 약 일만 오천 개에 이르는 작은 구덩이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마이크로 디프레션 근처에는 대부분 해저 구덩이라 불리는 보다 큰 구멍이 있는데요. 이를 자세히 조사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배 위에서는 거의 알 수 없기 때문에 해저까지 잠수를 해야 하는데 연구를 위해 많은 장비를 동반하고 잠수하는 것은 일반 다이빙보다 훨씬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 때문에 micro depression의 형성 프로세스나 성질은 지금도 수수께끼에 쌓여있죠. 이 작은 구덩이에서는 구멍을 거처로 하는 작은 물고기나 인간이 만들어낸 쓰레기가 자주 발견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 micro depression의 형성 요인이라는 설도 나왔지만 뒷받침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게다가 이 움푹 패인 곳은 오만 년도 더 전부터 존재하고 있었답니다. 마치 이상한 자연현상에 의해 태어나서 그대로 방치한 듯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대체 어떤 현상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블랙스모커. 이십 세기 중반, 미국과 소련의 해양학자들은 당시 갓 발견된 새로운 현상에 놀라워하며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설마 자신들의 연구가 과학의 상식을 뒤엎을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게다가 그것은 해양학뿐만 아니라 천문학의 대발견이기도 했습니다. 생명에 있어서 적합한 조건이란 무엇인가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이 현상은 바로 해저에 있는 고온의 열수 분출 구멍의 존재입니다.
내뿜는 연기가 거무스름하다 보니 저널리스트의 단순한 생각으로 블랙스모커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블랙스모커는 햇빛이 닿지 않는 심해에서 많이 볼 수 있고요. 사백 도 이상의 초고온의 물이 분출되지만 심해에서는 엄청난 압력이 가해지므로 방출된 물은 끓지 않고 초임계 유체라는 특수한 상태에 놓입니다. 당시 과학자들은 블랙스모커가 완전한 무균 상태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정상적인 고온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는 박테리아가 존재하며 심지어 쾌적하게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지구상 최초의 생명이 이 블랙스모커에서 탄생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심해성 오징어. 세계 바다의 심부, 심대해라 불리는 수역에서는 놀라운 모습을 한 생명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대부분에 대해 우리는 거의 아무것도 모릅니다. 심해 생물만으로도 랭킹 영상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다양성을 감안해서 한 가지 예만 소개해 드릴게요. 경이적인 길이의 촉수를 가진 이 생물은 큰 지느러미 오징어 속의 오징어입니다. 마치 안테나 같죠? 이 안테나는 본체 부분 크기를 훨씬 넘어 팔 미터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짜와 조우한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이 훌륭한 생물의 자세한 정보도 아무것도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수압이 큰 심해에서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무엇을 먹이로 삼고 있는가? 어떤 생물에서 진화했으며 어떻게 이토록 긴 팔다리를 얻었는가? 대답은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물속의 거대한 폭포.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폭포는? 많은 분들이 빅토리아 폭포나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대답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지리에 조금 밝은 분들이라면 베네수엘라의 앙헬 폭포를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폭포는 확실히 세계 최대의 낙차를 자랑하는 폭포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육지 위에서의 이야기죠. 놀라실 수도 있지만 폭포는 물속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가장 낙차가 큰 폭포가 아이슬란드와 그린란드 사이에 있는 덴마크 해협의 바닷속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물속에 폭포가 생길까요? 답은 간단해요. 먼저 해협의 동쪽의 물은 서쪽보다 차갑고 밀도도 높은 상태입니다. 이 두 개의 물덩어리가 부딪히면서 차가운 쪽의 물이 가라앉기 시작했고 해저를 향해 단번에 삼 점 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지게 된 것이지요. 이에 비해 육지의 왕자 앙헬 폭포의 높이는 불과 구백칠십구 미터에 불과합니다.
물속을 흐르는 강. 수중에는 폭포뿐만 아니라 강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리즈 대학의 연구자들이 이천십 년 흑해의 바닥을 흐르는 강을 발견했는데요. 높이 삼십오 미터, 길이 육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이 물줄기는 염분 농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일반 물속에서 가라앉게 됩니다. 이 강은 마르마라해에서 터키의 보스포루스 해협을 지나 이웃 흑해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육지에 있는 강과 마찬가지로 도중에는 급류와 폭포도 있습니다. 이 물줄기가 처음에 어떻게 생겨났는지 연구자들은 연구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일설에 따르면 기원전 육천 년 중반 무렵에 일어난 자연의 대규모 변동에 의해 생겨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 흑해는 카스피해와 같은 단순한 큰 호수였는데 자연 변동 속에서 지중해의 물이 보스포루스 해협 자리에 있던 지역을 침식하며 흑해로 흘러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덧붙여 성경이나 그리스 신화, 수메르 신화 등에 각각 등장하는 대홍수의 전설 역시 이 사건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흑해의 바닥을 흐르는 강은 과학자들이 발견한 최초의 수중하천이지만 유일한 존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최근 연구를 통해 해양의 바닥에는 강의 속성을 가진 이러한 흐름이 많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중 한 예가 아마존강에서 이어지듯이 대서양 바닥을 이동하는 수류입니다. 연구자의 노력 덕분에 가까운 장래에 이런 재미있는 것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발트해의 수수께끼 물체. 이천십일 년 바다의 보물찾기를 주된 업무로 하는 스웨덴의 회사 오션 엑스팀이 놀랄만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장소는 스웨덴과 핀란드 사이에 있는 발트해. 그 해저를 소나로 탐사하던 중 화면에 이상한 물체가 비춰진 겁니다. 이는 하늘을 나는 원반이나 어떤 쉘터처럼 보였습니다. 발견한 게 과학자라면 금세 믿었을 수도 있겠지만 오션 엑스팀은 주목을 끌어서 돈을 벌 목적이다, 영상은 가짜다 라는 등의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 회사는 자신들이 본 것을 증명하기 위해 기묘한 물체가 발견된 장소에 탐사팀을 파견했습니다. 하지만 수수께끼의 전파장애에 의해 증거사진을 촬영하는 데에는 실패하게 되죠. 하지만 이 덕분에 타블로이드지나 유에프오 관련 게시판은 크게 달아올랐고 오션 엑스팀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주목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후에 조사가 잘 진행돼서 수수께끼 물체의 재료 샘플까지도 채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돌이라는 사실이 판명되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유에프오 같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체가 어떻게 완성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 빙하기 말, 발트해의 바닥이 아직 육지였을 무렵 얼음이 녹아내리는 과정에서 생겼다는 설도 있습니다.
빙하가 후퇴할 때 이렇게 바위가 깎이거나 단차나 홈이 파이는 일이 자주 있기 때문에 가설로는 이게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설에 대해 많은 과학자들이 의문을 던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수수께끼의 돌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확실한 답은 아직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에피소드 마음에 드셨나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